저렇게 이렇게 뒤에도 이런 건 다 그냥 전시하시는 거예요?
좋아하니까.
안녕하세요, 유어그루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까치울 앞에 있는 양코정화식물이라는 곳에 나왔는데요. 여기가 까치울역 바로 앞에 있는데 한번 사장님한테 어떤 곳인지 또 어떤 식물을 추천하시는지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 양코정화식물이라고 하셨는데 가게를 보니까 되게 특이해요. 이제 화원이기는 한데 뭔가 되게 인테리어에 골동품들이 많은데 혹시 여기 이런 골동품들도 파시는 건가요?
골동품도 있고, 예. 아니, 그냥 앤틱으로. 예, 예.
앤틱으로 약간 장식으로 이렇게 두시는 거구나.
예, 예.
그러면은 여기 제가 아까 잠깐 들어보니까 뭐 참숯도 팔다가 뭐 항아리도 팔다가 그랬다고는 하는데
예. 여기 한 지는 한 10년이 넘었어요, 하우스가.
10년이요?
예. 10년이 넘었는데 내가 온 지는 지금 2년 돼가고, 그전에는 항아리를 했었다 하더라고.
네네. 항아리요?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그분이 한 2, 3년 해다가 나가셨겠지?
네네네.
또 이제 나중에는 이제 참숯.
참숯?
예. 참숯을 이제 겸용을 했더라고. 이 정화식물하고.
네네.
예. 그렇게 해가지고 했다가, 이제 제가 이제 이걸 인수를 해서, 예, 권리금 주고 이제 인수를 해가지고 하는데 잘 돼요.
네.
예, 예, 아주 잘 되고 있어.
아, 잘 돼요? 아, 근데 확실히 여기가 역 바로 앞이에요.
예. 예, 5번 출구 바로 앞이라.
네, 5번 출구 바로 앞이어가지고.
예. 이렇게 많아도 또 이렇게 잘 돼요.
네네네.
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분들이 오셔갖고 보시기가 진짜 편할 것 같아요.
또. 네. 예.
그러면은 여기 사장님께서 추천하시는 식물 같은 게 있을까요?
아, 요새 보석금전수 잘 나가요.
보석 금전수요?
보석금전수.
혹시 어떤 건지 좀 보여줄 수 있을까요?
보석금전수가 이거야, 이거.
네네.
이거. 그거, 예, 예.
아, 이렇게 돼 있는 거요?
그거 보석금전수 잘 나가, 요새. 또, 얘 몬스테라.
몬스테라?
예, 여기서 몬스테라.
몬스테라는 어디든 잘 나가는 것 같아요.
예, 예, 몬스테라. 몬스테라 잘 나가요, 이거.
그러면은 보석 금전수나 이런 것들은 왜 잘 나가는 걸까요?
네. 예. 아, 이제 옛날 거 그냥 금전수는 많이 크대.
예,
이제 농장에서 하는 얘기가 많이 금방 크고 음이온이 이 보석금전수가 더 많이 나온대요.
예. 네네. 아,
음이온이. 그리고 잘 안 자라고 곱슬하게 만들었잖아. 저렇게 곱슬. 예, 예, 예.
곱슬하게.
곱슬하게 만들어서 아주 잘 나가.
예.
아, 하긴 그게 그 집안에서 금전수 같은 거 키우면은 좀 너무 클 것 같긴 해요.
예. 예. 그런데 얘는 잘 안 커.
얘는 잘 안 크고.
안 크면서 음이온도 많이 나온다 하더라고.
예. 아, 음이온도 예, 공기정화식물로 좋은 거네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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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제 이 몬스테라 많이 나가고, 예, 예.
아, 몬스테라 많이 나가고.
그리고 이제 배달 쪽에는 이제 이런 녹보수, 녹보수 뭐 이제 이런 거, 크론토, 예, 예.
배달로는 녹보수, 아, 크로톤,
크로톤, 또 저기 저 인도 고무나무, 벵갈 고무나무, 뭐 이런 거 잘 나가.
인도 고무나무. 이런 거는 항상 약간 뭐 개업식물 이런 걸로 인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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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스투키.
그리고 이제 스투키. 얘가 스투키야.
아, 스투키도 인기 많죠.
스투키도 음이온이 많이 나온다 해서 이것도 잘 나가고, 이거 센세베리아. 얘네들은 물을 안 좋아하잖아.
산세베리아.
한 달에 한 번 정도 주니까 젊은 사람들 많이 나가더라고.
예, 예, 맞아요. 그렇죠. 젊은 사람들은 이제 아무래도 물 주기를 귀찮아하고 깜빡깜빡하고 하니까 인기가 많을 것 같긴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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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더라고. 예. 그리고 이제 이런 아악목.
앙무,
예, 아악목. 이것도 잘 나가.
앙무. 어,
아악목. 그리고 요새 있잖아. 이거 마실리아. 막실리아, 막실리아.
막실리아?
막실리아 난인데 이것도 잘 나가고.
네네. 난이요?
예, 난인데 향이 난다 이거야. 초콜릿 향.
아, 무슨 초콜릿 향이요?
예, 예, 향이 나잖아, 지금.
한번 맡아볼게요. 아, 확실히 약간 그 초콜릿 향이 나는 것 같긴 해요.
초콜릿 향. 예, 예.
어, 신기하네요. 되게.
예. 그리고 참숯, 공기정화. 예, 예.
참숯이요?
우리 여기 참숯.
아, 참숯도 직접 판매하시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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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해요, 이것도. 예, 참숯, 정화식물.
아,
저게 박스 저쪽에 많은데 지금 공기 좁아갖고.
참숯. 아, 이런 거는 그런 거 풍란 같은 거 이렇게 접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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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예, 예, 예. 풍란도 접목하고 좋지. 예, 예.
아, 그럼 여기는,
지금 여기 해놨잖아요.
아,
숯, 예, 풍란. 예, 예.
여기 이렇게 풍란.
예, 예.
확실히 약간 어머니 세대들이 좋아할 것 같은 선물로 해드리면 직접 만들어가지고 드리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래요. 맞아요. 예. 예. 예, 예.
아, 여기 보면은 이렇게 꾸며져 있는 게 있는데, 네, 이거 직접 꾸며주신 거예요?
예. 아, 이걸, 아니, 이거는 이제 유명한 작가님한테 부탁을 해갖고, 이거는 300만 원이야.
네네. 아, 이렇게 꾸미시는데 300만 원이요?
예, 폭포가 나와, 폭포.
아, 이거 킬 수 있는 거예요?
예, 하면은 폭포가 나와.
아, 근데 약간 베란다 같은 데다 이런 거 해놓으면은 끝내줄 것 같아요, 진짜.
예. 그건 비싸. 아우, 끝내주지. 예, 폭포도 나오고, 봐봐, 폭포.
아, 확실히 이렇게 폭포도 안개도 나오네요.
예. 그건 비싸. 예.
네, 이런 거 보면서 약간 요즘에 밖에도 못 나가는데 이런 거 보면서 약간 집안에서 힐링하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예. 맞아. 예. 짱이지. 맞아.
아,
이제 화초가 많이 있진 않아. 이게 한 어마무시해.
네네네.
수천 가지, 수만 가지거든. 근데 이제 내가 좋아하는 것만 가져온 거야.
그쵸, 그쵸. 아, 사장님이 좋아하시는 것만요?
예. 내가 그냥 좋아하는 것만 갖고 왔지. 이게 수천 가지, 수만 가지, 수만 가지.
손님들이 많이 혹시 질문하시는 그런 게 있을까요?
어?
손님들이 많이,
아, 이제 뭐 살 때 질문을 해. 그러면 내가 이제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는 거야.
네네.
그리고 손님들이 더 잘 알아.
약간 손님들이 제일 잘 알아요?
예. 더 잘 알더라고.
그래도 뭔가 이 사장님만의 그 관리하는 팁 같은 거.
예. 아, 그냥 뭐 사랑으로 많이 관심 가져서 때 되면 <laughs> 물 주고 막 그런 거예요.
어, 사랑으로 관심과 물주기,
예. 그러니까 내가 그냥 물 주고 새끼 같지 뭐 새끼.
자식처럼 기르는 마음.
예, 자식처럼 그렇지. 그리고 이제 우리는 판매를 하잖아, 판매.
네. 그쵸.
예, 이제 농장에서 떼어다가 이제 판매를 하기 때문에 뭐 식물에 대해서는 그냥 거기서 얘기해주면 그냥 얘기해, 그냥 요 와서 그렇게 얘기 브리핑 할 뿐이야.
아, <laughs>
예, 우리가 직접 해본 게 아니잖아.
그쵸. 되게, 예, 되게 솔직하신 것 같아요.
그냥 농장에서 갖다가 판매만 하는 거지. 네, 맞아요.
<laughs> 오히려 이렇게 솔직하니까 믿음이 가요.
예.
저렇게, 이렇게 뒤에도 그러면은 보면은 이런 건 다 그냥 전시하시는 거예요?
좋아하니까
아, 이런 거 수집하시는 걸 좋아하시는 거예요?
수집을 하는 거야. 그냥 예, 집에 있는 것도 갖고 나오는 거야. 그냥 좋아하니까. 예. 근데 손님들도 그런 거 좋아해.
아, 그러면 약간 식물도 보러 오시면서 이런 것도 좀 구경하시고 그러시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좋아하더라고.
아, 확실히 이렇게 역 바로 앞에 있는데 식물 사러 오면서 이런 것도 한 번씩 구경하면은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시청해주시는 분들 다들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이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오늘 유어그루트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